트레이더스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특별 혜택. 이천이십오 년 추석을 맞이하여 준비한 고기 구독권으로 알뜰하고 푸짐하게 트레이더스 명지점과 함께 알아보실까요? 본행사는 고기 구독권 구매 시 행사 할인 적용이 가능합니다. 정상가 이만 사천 원에서 삼성카드 결제 시 만 천 원에 구매 가능하시고 세 장짜리 하나의 패키지로 쿠폰 한 장당 축산 상품 합산 삼만 원 이상이 및 삼성카드로 결제하셔야지 할인 적용 및 사용이 가능합니다. 고기 구독권은 한 장당 사용기간이 정해져 있고 해당 기간이 지나게 되면 사용이 불가하오니 이 점 유의하시어 쇼핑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. 고기 구독권은 셀프 계산대나 계산대에서 할인 적용 및 사용이 가능합니다. 고기 구독권 구매 문의는 고객센터, 계산대 및 축산코너 직원을 통해 구매 및 문의 부탁드립니다. 해당 영상이 유익했다면 팔로우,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